자연수를 이 특별한 체에 걸으면요, 소수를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소수란 뭐예요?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고 있는 단 두 개만을 약수로 갖고 있는 수를 소수라고 하잖아요. 자, 이 특별한 체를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하는데 1은 당연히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니까 우리가 2부터 먼저 2를 남기고 2의 배수를 싹 지우는 거예요. 그럼 2만 소수예요. 나머지는 약수를 2로 갖고 있잖아요. 1과 자기 자신 말고, 그죠? 그러니까 소수 아니죠. 쫙 걸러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남은 수 중에 가장 작은 수가 3이니까 3 남기고 3의 배수 싹 지워요. 똑같은 방법으로 남은 수 중에 이제 4는 지워졌으니까 5 남기고 5의 배수를 싹 지워요. 또 7 남기고 7의 배수 싹 지워요. 이런 방법으로 하다 보면은 바로 남아있는 수들이 다 소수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50가지의 수를 다음과 같이 체를 걸러서 소수를 구해 보았습니다.